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6장 1절에서 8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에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을 것임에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네, 창세기는 족보, 톨레도트의 책이죠. 그래서 이 창세기는 족보를 통해 인류가 어떻게 형성됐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창세기의 이 족보에 인류의 모든 조상들이, 기원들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이 창세기를 기록한 목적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왜 조상들이 이집트로 이주했는지, 우리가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지를 전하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에 모세가 기록한 그 목적과 함께 이 창세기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부르시고 그들을 구원한 이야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의 많은 구절 중에 핵심 한 구절을 뽑으라고 한다면 저는 창세기 50장 20절을 뽑습니다. 보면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그러니까 요셉이 형들에게 하는 이 말씀이 창세기의 전체 그림이라는 거예요. 이게 준비 다 해놨나요? 보면 형들은 요셉을 해하려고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오히려 그것을 선으로 바꿔서 많은 백성을 구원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죠. 에덴 동산에서 뱀이 아담과 하와를 해하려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오히려 그것을 바꾸셔서 여자의 후손을 통한 구원을 계획하셨습니다.
가인이 아벨의 생명을 해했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다른 씨인 셋을 통해 여자의 후손을 이어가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창세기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그들을 구원하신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구원의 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우리의 구원을 이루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재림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구원에 있어서 유일하며 완전한 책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경을 볼 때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뭐냐면 구원의 이야기로 읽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이것이 가장 기본적이며 전통적인 해석 방법입니다. 성경 해석의 가장 기본이며 핵심이 뭐냐면 구원의 이야기로 계속 보자는 거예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아담의 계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아담의 톨레도트, 이것도 단지 인류의 역사를 기록하고자 하는 목적이 아니라 아담의 계보가 셋을 통해서 여자의 후손이 어떻게 이어져 내려왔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지난 시간 들은 말씀을 한번 복습해보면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이 같이 있는데 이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의 결정적인 차이가 누구에 의해서 드러나는지를 살펴봤어요. 그래서 아담의 7대 손에서 그것들이 극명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가인의 후손인 라멕과 셋의 후손인 에녹 때에 이르러서 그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났죠. 라멕은 어떤 인물이었냐면 최초로 두 명의 아내를 얻고 소년의 상함으로 인해서 그를 잔인하게 죽이면서도 자랑스럽게 노래했던 사람이죠. 반대로 에녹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를 세상에서 데려간 인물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언제 동행했다고 그래요? 아들을 낳은 후에. 그 아들의 이름이 므두셀라였습니다. 므두셀라의 이름 뜻은 창 던지는 자. 그러니까 에녹은 장차 임할 하나님의 심판 명령을 알았어요. 들었어요. 그리고는 아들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짓고는 자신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고 죽지 않고 하나님이 부르셔서 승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들 므두셀라는 하나님의 종말, 심판을 상징하는 인물이에요.
이후 므두셀라가 라멕을 낳고 라멕이 노아를 낳습니다. 그래서 이 노아는 아담의 10대손이 돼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 안 살펴봤는데 라멕이 아들을 낳았을 때 뭐라고 그러냐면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라면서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고 짓습니다. 안위라는 말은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편안할 안자에다가 위로할 위자, 안웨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마음과 몸이 편안하고 조용히 위로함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노아의 이름의 뜻에는 무슨 뜻이냐면 안식, 쉼, 위로라는 뜻이 노아의 이름 뜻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이름을 지을 때 기대와 소망을 담고 짓는 경우가 많이 있죠. 저도 첫째 아이 주한이를 짓고 나서 둘째 이름을 고민했습니다. 형이 주한이니까 조금 그래도 비슷해야지, 운율이든 뭐든. 그래서 여러 가지 고민을 했어요. 주원이, 주만이, 주한이, 이렇게 막 여러 가지 그다음에 생각을 했죠. 이 주한이는 주인 주자에다 평화를 안자입니다. 주님의 평안, 주 안에 거하라, 이중적인 의미를 갖고 있죠. 주원이는 주인 주자의 말씀 원자입니다. 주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라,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럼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조안은 무슨 뜻으로 추측됩니까? 힌트를 드리면 조국조, 조상조, 편안한 안자예요. 그래서 조국이여 안심하라 라는 뜻으로 조안으로 지을까 했어요. 그런데 둘째 이름이 조안으로 지으면 너무 민족에 큰 부담감 있잖아요. 애가 자라날 때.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주원으로 지었습니다. 아담이 첫 아들을 낳고는 이 아들이 여자의 후손이 될 것을 기대했어요. 그 이름을 뭐라고 지었다 그랬어요? 가인으로 지었다고 했죠. 하나님은 에녹에게 세상의 종말을 말씀하셨어요. 이제 세상을 멸망시킬 거다라고 말씀했어요. 이 말씀을 듣고 에녹은 아들의 이름을 뭐로 지어요? 므두셀라라고 짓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말을 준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어요. 이 종말 신앙이 그 에녹에게서 므두셀라로 이어지고 므두셀라에서 그 아들 라멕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멕이 아버지 므두셀라가 늙어갈수록 세상의 마지막이 가까웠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미 결정되어 있었어요. 시한부 종말론 같은 그런 삶이었죠. 그런데 그 라멕은 그런 삶을 살면서도 끝을 알면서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라멕은 멸망하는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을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저주받은 땅, 이 땅을 새롭게 안식할 것을 기대하는 거예요. 그걸 믿는 거예요. 오랫동안 고통됐고 지금 너무 힘들지만 이것이 끝나고 하나님의 위로와 안식이 도래할 것을 기대합니다. 이 믿음과 소망을 담아 라멕이 아들 이름을 노아라고 짓습니다. 라멕은 비록 세상은 망하지만 하나님께서 저주받은 땅을 새롭게 안위하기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구원이 여자의 후손을 통해 이루어질 것을 믿었어요. 그 기대와 믿음대로 노아가 홍수에, 그 멸망에 하나님께 은혜를 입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노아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 본문을 쭉 준비하면서 사실 이 본문이 성경의 난제 중에 하나예요. 해석하기 어려운 문제 중에 한 구절입니다. 이 본문에는 세 가지 난제가 있어요. 보면 첫 번째는 뭐냐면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아내로 삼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유대 랍비 전승에 따르면 이 하나님의 아들들을 누구라 생각하냐면 높은 지체의 자제들. 왕이 있었으면 좋은데 그때 왕이 없었기 때문에 그 귀족의 아들들이 천인의 딸들을 아내로 삼았다라는 것이 유대 랍비들의 해석입니다. 두 번째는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을 천사로 보는 그런 해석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천사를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기록한 구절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욥기에 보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서고 사단이 불려 나오는 장면이 여러 번 나와요. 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 아들들이 누구냐면 천사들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구약 성경, 이 히브리어 성경을 맨 처음 헬라어로 번역했던 70인역은 이 구절을 하나님의 아들들을 하나님의 천사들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해석에 따르면 하나님의 아들들인 천사들이 사람의 딸들인 사람의 딸들을 아내로 삼았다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해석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2장 30절에서 부활할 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천사들은 결혼한다는 거예요? 안 한다는 거예요? 안 한다라는 것이 됩니다. 때문에 이 말씀과 반대돼요. 세 번째 해석은 뭐냐면 하나님의 그 아들들을 여자의 후손인 셈의 자손으로 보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표현을 천사들에게만 하지 않습니다. 천사들만 그렇게 쓰지 않고 경건한 사람들한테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호세아 1장 10절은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부릅니다. 구원받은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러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것은 경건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다. 그래서 <coughs> 본문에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은 경건한 셈의 자손이 경건하지 않은 가잇의 자손의 딸들과 결혼했다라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이 해석이 그 창세기 문맥에 있어서도 가장 합당해요. 왜냐하면 4장에서 뱀의 후손인 가인의 자손이 나오고 5장에서 여자의 후손인 아담의 자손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6장에서 이 두 자손이 결혼을 통해 혼합되고 그 경계가 무너지기 시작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난제는 뭐냐면 3절에 그들의 날이 120년이 되리라 라는데 이 120년이 무엇을 의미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인간의 수명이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범죄한 인간들 120세 넘게는 못 살게 했다라는 하나의 해석이고, 두 번째 해석은 하나님이 홍수로 심판하시기까지, 세상을 심판하기까지 남은 기간이 120년이다 라는 해석입니다. 둘 다 가능성이 있는 해석이고 또한 약간의 비판받는 부분도 있어요. 인간 수명이 120살이다. 사실은 인간의 수명이 지금 과학적으로 길어야지 120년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홍수 후에 사람의 수명이 줄어들고 있어요. 계속. 그런데 보면 홍수 후 2년에 태어난 셈의 아들인 아르박삿은 465세까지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조상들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두 다 120살을 넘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보면 사람이 장수해도 한 120년이야. 이 말이 가능하지만 그때는 조금 달랐죠. 또 하나는 <clears throat> 120년을 홍수까지 남은 기간이라고 하면 이 창세기 순서가 약간 뒤죽박죽이 돼요. 왜냐하면 5장에서 노아가 500세 된 후에 3명의 아들을 낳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7장에 보면 노아가 홍수가 시작될 때 나이가 600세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여기 6장에는 뒷부분 보면 노아가 그 아들을 낳은 다후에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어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여기 애매하게 120년이 들어가기가 약간 애매해집니다. 시간, 이거 기록 순서에 따르면. 물론 이 창세기 기록 순서와 상관없이 노아가 480세 때 하나님이 앞으로 120년 후에 세상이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해석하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저는 뒷부분에 후자에 초점을 둡니다. 왜 그러는지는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세 번째 난제는 네피림이 누구인가 하는 문제예요. 보면 첫 번째는 네피림이 떨어진다, 추락한다 라는 히브리어 나팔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첫 번째 보면 여기 그 타락한 천사의 걸 받아들여서 이 네피림을 하늘에서 죄를 범해서 하늘에서 쫓겨난 타락한 천사들이 인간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들을 네피림이라 한다라는 해석이 있어요. 그리스 로마 신화 보면 신이 인간 사이에서 사람들이 용사들이 태어나잖아요. 반인, 반신, 그것을 용사, 네피림으로 본다라는 해석이 있고, 두 번째 해석은 일반 사람이 아니라 괴물, 몬스터, 그리고 뭐 돌연변이다, 좀 특별하게 태어났던 사람들이다 라고 해석이 있고, 세 번째 해석은 이 70인역, 헬라어로 번역한 이 70인역은 이 네피림을 기간테스라고 번역합니다. 이게 영어로 뭐냐면 자이언트예요. 그러니까 거인으로 번역했다는 거예요. 민수기 13장 33절에 보면 거기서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탐하면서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 그 거인을 네피림의 후손이라고 얘기하고 있다. 다윗 시대의 골리앗과 그 형제들, 거인들에 대한 기록, 그들이 네피림의 후손이라는 거죠. 이 거인에 대한 기록은 성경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의 옛 이야기에 종종 등장합니다. 옛날에 살았다라는 것을 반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난제들이 있는데 제가 이것들을 계속 묵상하면서 새롭게 눈에 들어오는 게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 구조가 전체가 들어오는데 이 구조를 깨닫고 나니까 아, 이게 이런 의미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발견한 구조는 반복이에요. 예, 이것이 안 되는데 넘겨주세요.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비슷한 말이 4절 상반절에 있어요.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똑같이 하나님의 비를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아내로 삼은지라. B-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람의 딸들에게 들어와 자식을 낳았다. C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내용, C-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내용. 그게 심판, 세상 멸망. 그리고 D는 그러나 그들의 날이 120년이 되고, D-는 그러나 노아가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게 같이 평행을 이루며 반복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한 것, 그것이 나타나는 게 뭐냐면 거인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네피림으로 땅에 번성하면, 번성의 뜻이 뭐예요? 거대해지는 거잖아요. 도시가 커지고 대형화되는 거, 교회가 대형화되는 거, 그걸 번성이라고 얘기하죠. 그게 세상적인 번성이라는 거예요. B와 B-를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인 셈의 자손이 사람의 딸들인 가인의 자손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마음에 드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습니다. 아름다움을 보다, 아름다움을 뜻하는 이 형용사는 그냥 육체적인, 그냥 감각적인 쾌락과 즐거움을 뜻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 보다라는 단어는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주목해서 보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보는 그걸 나타낼 때 쓰는 단어예요. 셈의 자손이 오직 육체의 쾌락을 위해서 가인의 딸들을 깊이 주목하는 것, 사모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에 드는 모든 여자들을 아내로 삼았죠. 하나님이 여자를 돕는 베풀로 지었는데 한 남자와 한 여자를 결혼하게 하셨는데 그냥 오직 쾌락의 도구로만 봤던 거예요. 뱀의 후손이 여자의 후손을 유혹할 때 사용하는 게 있습니다. 동일해요. 언제나 뭐냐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가지고 유혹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봤을 때 먹음직하고 보이는 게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습니다. 먹는 것 육신의 정욕, 보암직한 거 안목의 정욕, 탐스럽고 지혜롭게 보이는 거 이생의 자랑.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사단이 돌로 떡을 만들라 라고 하죠. 그걸 육신을 채워라. 육신의 배고픔, 너희 정욕을 채우라 라고 유혹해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서 남들이 보는 것, 네가 메시아인 걸 보여라 라고 얘기를 하죠. 사단에게 나에게 한 번 전함으로 천하 만국을 다 보여주면서 이걸 다 너희 것이 될 것이다. 이생의 자랑으로 유혹합니다. 동일한 거예요.
C와 C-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 사람의 딸들을 아내로 삼으니까 여호와께서 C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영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루아흐는 성령을 뜻하기도 하고 인간의 영혼을 뜻하기도 하고 생기, 생명, 바람 등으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생명의 의미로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하나님이 나의 영을 너에게서 함께 있지 못하겠다. 그러니까 나의 영을 거두겠다. 너에게 준 생명을 거두겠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네가 육신만을 쫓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제는 그 생명을 거둬서 죽이겠다, 멸망시키겠다라는 의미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C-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사람 지으심을 한탄하셨고 내가 창조한 사람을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동일한 말씀이죠. 나의 영을 거두겠다, 멸망시키겠다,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 세상이 멸망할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어떻게 하면 죄를 지을까? 어떻게 하면 더 악을 행할까? 사람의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때, 그때가 바로 마지막 심판의 때입니다. 노아의 때는 사람들의 마음이 죄로 가득했어요. 마음에 뭐로 채우냐에 따라 그것이 생각으로 나타나고 그 생각이 계획으로 발전하는데 그 시대는 뭐예요? 모든 것이 항상 악할 뿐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D와 D-가 등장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심판하시기로 했는데 그들에게 120년의 시간을 주십니다. 심판이 선언된 상황에서 그러나가 등장해요. 하나님은 사람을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언제나 그러나의 하나님이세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죄를 범했습니다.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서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외면하지 않고 찾아오셨습니다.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를 위해 가죽 옷을 입혀주신 하나님, 그분이 바로 그러나의 하나님입니다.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을 때도 그러나의 하나님이 가인을 찾아가셔서 그에게 표를 주시고 그의 생명을 지키실 걸, 보호하실 걸 약속하십니다. 에녹에게 세상의 멸망, 종말을 말씀하셨지만 므두셀라가 죽을 때까지 오래 참고 기다리신 하나님이 그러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에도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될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의 쾌락만을 추구함으로 하나님의 영이 없는 짐승과 같이 되었음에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120년의 시간을 주시는 그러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으로 그의 마음에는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한탄하시면서도 노아에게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바로 그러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주목하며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미혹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눈은 이 땅에 경건한 자들을 찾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신 것은 사람의 죄악이 땅에 가득함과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을 거두시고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른 것과 공중의 새까지 모두 지면에서 쓸어버리기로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120년의 유예 기간을 두셨으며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감사하고 놀라운 사실은 노아에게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에베소 2장에 보면 전에는 우리도 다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긍휼에 풍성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말씀하셨음에도 그러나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인데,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인데, 그러나 자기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증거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